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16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죄 용서함을 받는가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용서함을 받는 길은 속죄제와 속건제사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속죄일의 회개를 통해서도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구약시대와 다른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지 함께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 용서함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영원한 속죄로 회개의 고통을 통한 죄 용서함의 안식을 누립니다. 예수님의 단번에 영원한 속죄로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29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매년 일곱째 달 제10일, 즉 7월 11일에 대속죄일의 제사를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 규례를 영원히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7월 10일에 대속죄일의 규례를 영원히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속죄일과 제사가 매년 지속되어야 함을 명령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희생제물이 있는 제사가 한계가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의 속죄제와 번제는 반드시 매년 반복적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희생제물의 한계 때문입니다. 짐승의 희생제물은 사람을 대표해서 드리는 것이지만 사람을 온전히 대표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죄제물 되셔서 십자가에서 속죄제사를 드리신 예수님은 우리 사람을 온전히 대표하신 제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속죄제사는 단번에 영원히 드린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반복적으로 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저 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오늘날 우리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 희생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필요가 없고 대속죄일에 희생제사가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모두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구약 백성들처럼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매일 짓는 죄도 회개를 통해서 용서받을 수 있는 것도 깊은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또 회개의 고통을 통해 죄 용서함의 안식을 얻습니다. 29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31절의 말씀에 보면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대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강조하면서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은 금식을 통해 육체를 괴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자신의 죄를 가슴을 치고 슬퍼하고 애통해하며 탄식하는 고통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대속죄일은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해야 하고 또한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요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 날이기 때문에 죄 용서함을 받는 기쁨과 안식을 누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약적인 의미에서 이 고통과 안식은 우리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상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때문에 우리가 누리게 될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대속죄 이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애통해하며 금식하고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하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용서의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으로 우리가 죄 용서함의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철저하게 뉘우치며 애통해하며 때로 금식하며 회개의 고통을 경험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용서하심 때문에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는 것 때문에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안식을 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단번에 영원한 속죄에 힘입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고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슬픔과 애통을 통하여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의 기쁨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매일마다 매주일마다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하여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기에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마다 그 죄 용서함의 기쁨과 평화를 안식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저희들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깨끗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에 주님의 축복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부터 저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